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와, 지금 색감 보세요. 다육이들 색감이 아주 정적으로 올랐습니다. 절정으로 올랐어요. 어, 이곳은 키핑장이고요. 어, 시흥의 정왕동에 있는 아름다육 정원의 키핑장입니다. 오늘의 다육 소개해드릴 다육은요, 판매 어, 영상인데요. 매니아분의 다육들을 묵둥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키워낸 묵둥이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일년으로, 일렬로 이렇게 지금 위에부터 화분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다육은 묵둥이만 갑니다. 묵둥이가 가는데 어떻게 가는지요 보여드릴게요. 요런 철화 큰 아이 가고요. 두 번째 레티지아 묵둥이 뭐 요런 아이, 이름은 제가 이제 다 알지는 못합니다. 여러분께서 어, 구매를 하시면 사장님께서 이름표 포장해서 같이 드린다고 하고요. 다육이는 뽑아서 드립니다. 뽑아서 드려요. 지금 세트가 이렇게 된, 되는 거니 어떻게 되냐면, 여기 어, 철화 있죠? 마리아 철화 있고, 여기 두 아이, 여기 금도 들어갑니다. 여기 금, 금 있고, 핑크 루비, 어, 목대 보세요. 이렇게 굵습니다. 어, 여기 매니아 생활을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했다고 해요. 그동안 키워낸 요 아름다육 정원의 키핑장에서 키워낸 다육이니까 색감들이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들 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요런 아이 보세요. 요런 아이는 군생. 군생아요. 굉장히 예쁩니다. 다육이만 뽑아서 갑니다. 물등 보세요. 묵둥이입니다. 금도 들어있고요. 요런, 어, 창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잘 키워낸 금, 금, 요렇게 아이가, 어, 일렬로 가는데 어떻게 가냐면 로네반스 철화 굉장히 큽니다. 요거 하나만 칠만 원이에요. 어, 가격을 말씀 안 드렸구나. 이거 세트당 칠만 원입니다. 묵은둥이 화분 포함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분은 가지 않고 다육이만 뽑아서 포장을 해서 택배로 발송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레드문 군생이다. 목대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요렇게 가는데 정말 대박 할인가입니다. 이런 거는 일본 라즈 같아요. 묵둥이에요. 여기 있는 다육은 지금 여기 매니아, 키핑장 매니아 분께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키워낸 묵둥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총 세트는 사십팔 세트 정도 준비가 돼 있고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번호 없습니다, 여러분. 선착순 랜덤 계좌 입금 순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입금하시고 한 세트 주세요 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문하실 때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번호 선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어, 랜덤으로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도 갑니다. 레티지아 이거 한 몸이라 군생이랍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엄청 큽니다. <laughs> 요것도 선착순으로 선택하는 게 없고요. 선착순으로 입금 순으로 가니까 사십팔 분에게만 갑니다. 어, 사십팔 분 마지막 끝으로 입금 순으로 끝나면 품절이니까요. 마음에 이렇게 세트 보여드리죠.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죠. 이렇게 로라, 로라 완전 묵둥이. 요런 아이도 철화입니다. 와, 이 철화가 굉장히 비싼 철화라고 했, 어, 에보니, 원종 에보니 철화라고 했나? 마리아 철화라고 했나? 원종, 암튼 어쨌든 귀한, 어, 철화라고 합니다. 엮인 거 보세요. 이거 하나만 십만 원이 넘는다 봅니다.
아유, 또 흥분했어요. 현아다육. 또 흥분했어요. 요 아이가 가고요. 밑으로 쭉 로라, 요런, 어, 군생들, 청, 어, 철화, 창, 여기 할로윈 철화, 요런, 이게 무슨 적인데, 어, 요런 아이도 가요. 이렇게 가는데 강아지는 빼야죠. <laughs> 강아지는 빼고, 얘는, 어, 그거 같아요. 포토시나, 포토시나 묵둥이죠. 색깔 보시면 얼마나 묵둥이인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요렇게 세트가 큰 아이 요렇게 가고요. 펜지 철화 보세요. <gasps> 너무 이쁩니다. <laughs> 너무 이뻐요. 이 살구 미인금 요런 아이 포함입니다. 이게 세트가 칠만 원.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너무너무 예쁜 아이, 어, 묵둥이들 사 년에서 오 년 된 아이들을 요렇게 칠만 원에 각 세트당 칠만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고, 여러분께서는 랜덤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구성을 다 맞춰 주셨기 때문에, 맞춰놨기 때문에 다, 어, 동등하게 가격대나 아니면, 어, 큰 아이가 들어갔으면 좀 비싼 아이가 들어갔으면 좀 가격이 좀 조금 더 저렴한 아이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어요. 근데 하나 아이 한 세트도 처지지 않습니다. 거의 똑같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일렬로 요거 가고 위에 색감 보세요. 요런 아이 가고 군생입니다. 라자가 군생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할로윈, 얘가 할로윈인가 미인경인가 몰라도 <laughs> 에오늄 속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일렬로 가는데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자라고사, 자라고사 묵둥이죠. 이 라자가 있고, 요런 아이 보세요. 입장 통통하고 짤막하니 너무 예쁩니다. 군생입니다. 요런 자라고사 있고, 이 아이가 루비 틴트인데 요렇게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 대박입니다. 이 아이도 비싼 아이라고 했는데, 음, 이게 무슨 철화라고 했지? 아, 사장님 방금 알려주신데도 <laughs> 잊어버렸어요. 이 철화도 비싼 아이인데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여러분께서, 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 철화 끈 게 레몬 라임 철화라고 했거든요. 요런 거 굉장히 가격 있거든요. 여러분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어느 정도인지. 여기 보시면 구성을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묵둥이죠. 요런 아이 홍 에그린 홍령 같은데, 와, 색감 핑크빛으로 올라오네요. 묵둥이네요. 벤바디스, 어, 에케니메니, 에케베니아 금, 뭐, 이런 아이도, 이런 아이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큰 철화, 철화도 있고, 이렇게 가는 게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쭉 보여드립니다. 여기 말고도 저쪽에도 이런 색감 끝내줍니다. 누다 금도 들어가 있고요. 철화, 철화 하나 이렇게 큰 아이로 위에 들어가 있고, 여기는, 어, 군생, 군생, 어, 창군생이 들어가 있고, 쭉 보시면 다 묵둥이입니다. 여기 사, 오 년 정도 키워낸 아이들이라고 해요. 여기 복랑 금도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런 아이. 그러니까 첫 번째 이렇게 돼 있고, 이 큰 아이 들어가고 밑으로 쭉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어느 하나 처지는 아이 없이 동등하게 이렇게 구성을 맞춰 주셨어요. 그래서 번호 선택이 아니라 랜덤 구성, 랜덤으로 순차적으로 입금 순으로 갑니다. 보여, 여기도 보여드리고 여기도 보여드리고 좀 쫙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세트가 이런 식으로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어느 하나 처지는 아이 없죠. 다 묵둥이죠. 어, 괴마 큽니다. 이런 아이도 가격 굉장하거든요. 아, 진짜 먹었네요. 진짜 묵둥이. 이렇게 일렬로 갑니다.
옆에 요런 아이 키 큰, 어, 요런 아이 군생. 어, 그리고 여기 소복하이 이 아이 이름 뭘까요? 제가 이름까지는 아직 잘 묵둥이라서 구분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건 알아요. 천대천송 철화고 러우 철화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일렬로 가서 칠만 원입니다. 이거 저기 뭐지 이거 이거 뭐지 뭐지 패러독스 철화인데 요것도 굉장하고도 가격 이거 십만 원 정도예요. 다육이만. 근데 이렇게 다 그냥 통틀어서 이렇게 되는데 칠만 원. 루다 금도 들어가 있고요. 오팔리나 러우 철화. 여기도 메비나 금 같은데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흑장미 중품 이상의 다육. 이 아이도 가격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세트로 가는데 이렇게 일렬로 세트로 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렬로 이렇게 세트로 지금 어, 줄 맞춰 놨잖아요. 큰 아이부터 해서 이렇게 철화, 철화 보이시죠? 얘 하나만 십만 원이겠다. 쭉 가서 이런 아이, 라나우꾸미니 묵둥이, 요런 아이 다 이쁩니다. 다 이쁩니다. 이렇게 가는데 칠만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요. 와, 이거 보세요. 얼마나 묵었는지 색감이 너무너무 화려합니다. 이 아이는 또 뭐야? 이 아이 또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이 아이도 가면서 이렇게 요런 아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칠만 원이고요. 화분은 포함하지 않고 여러분께서 어, 알아두셔야 될 거 잠시 말씀드릴게요. 이거 가져가시면은 마음에 안 드시면 바로 곧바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환불 처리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요. 어, 그냥 두시지 마시고 만약에 주문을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시거나 반품을 하고 싶으시면 사장님과 통화해서 어, 그대로 싸서 포장을 해주시면 택배 기사분이 알아서 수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어, 마음에 혹시 안 드시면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시, 어, 구매를 하실 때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해주셨으면 하는 어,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세트 이렇게 돼 있고 요쪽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쪽 아이도 어, 지금 일렬로 이렇게 세워놨잖아요. 오팔리나 군생이에요. 이렇게 커요. 대품이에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쭉 일렬로 갑니다. 여기 요 아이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칠만 원에 여러분들께 어, 순차적으로 랜덤 발송으로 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아이 너무 이쁩니다. <laughs> 이런 아이 너무 이쁘. 색감 보세요. 제가 지금 많다 보니 빠르게 진행을 이렇게 해야 돼서 이게 포토시나 군생 같고, 와, 이 아이 기천금입니다. 엄청 통통합니다. 음, 요런 아이도 같이 포함 구성입니다. 자라고사 군생이고요. 피치앤스크림도 대품입니다. 이렇게 군생 너무 이쁘죠? 이 아이 이름 뭐지? 오, 색감 너무 이쁩니다. 수영 멋있습니다. <laughs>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요렇게 가는데 요게 칠만 원. 어, 화분은 가지 않아요, 여러분. 화분은 빼고 다육이만 갑니다. 다육이 미니 양비양도 이쪽에 있네요. 묵둥이. 이 아이도 얼마나 묵었으면 색깔이 이렇게 올라올까요? 그리고 몰라코 군생입니다. 이건 합식 같아요. 근데 이 군생들이 합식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합식일 수도 있고 한 몸일 수도 있어요. 그 정확하지 않다고 해요. 왜냐면 구, 어, 사, 오 년이나 됐기 때문에 어, 여기 키우시는 매니아분께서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하시니까 그거는 이제 그 군생인지 아니면 합식인지는 어, 뽑아봐야 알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구매하신 분들께서 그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근데 뽑으면 뽑아서 바로 포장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어, 합식인지 군생인지는 어, 그때 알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수 없습니다. 만에 하나 군생이나 합식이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중히 신중히 선택을 하셔야 될, 되겠습니다. 제가 다, 장담할 수 있는 거는 묵둥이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이런 라지하고 보세요. 엄청 색깔 이쁘잖아요. 요 하나만 해도 거의 오만 원이에요. 근데 이거 개수 보세요. 요렇게 다 가는데 칠만 원입니다. 무료 배송이고요. 예, 묵둥이로 해서 이렇게 가는데 세트당 칠만 원만 입금하시면 어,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큰 아이 가고 색감 예쁜 아이들 요렇게 갑니다. 요런 식으로 벤바디스도 군생이고요. 작지만 다 묵둥이 군생입니다. 묵둥이 외두 아이도 많고 여기는 좀 군생 아이가 조금 적어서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군생이 많으면 좀 가격이 올라가는데 여기는 파랑새 군생, 와, 대단합니다. <laughs> 파랑새 엄청 잘 키우셨네요. 자라고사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가는데 철화가 여기 밑에 있네요. 와, 너무 예쁩니다. 어, 이런 아이 가는데 칠만 원 괜찮죠, 여러분? 여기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도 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금, 여기도 금이 들어가 있고, 창 들어가 있고, 이런 군생, 이런 에보니, 오렌지 에보니 같습니다. 이런 아이 이렇게 쭉 들어갔는데 칠만 원입니다. 다육이만 갑니다. 묵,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신다면 어, 칠만 원쯤 하시면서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우주목, 와, 이것도 정말 오래됐나 봐요. 색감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갑니다. 여기도 보여드릴까요? 화이트 그린이도 묵둥이에요. 작지만 이렇게 묵었습니다. 목대 보이시나요? 그리고 아르제 이렇게 묵둥이니까 이런 색깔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피멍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어, 뭘까요? 도테랑이나 치아와 둘 중에 하나겠죠? 살구 미임금 레티지아. 와, 이 아이 색감 너무 이쁩니다. <laughs> 이런 데도 아니고 큰 아이 철화, 요 아이도 같이 포함이 되면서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린이 여기도 마찬가지 들어갔네요. 어, 이 아이가 자라고사인지 핑크 자라고사인지 굉장히 묵었습니다. 군생이고, 어, 여기 철화, 길바 철화인가요? 색감 너무 이쁘네요. 그 다음에 여기 에어니엄 속 아이 철화도 있고, 이런 아이도 군생으로 큰 아이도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목대 보세요. 이런 아이도 가면서 칠만 원에 여러분께서 득템을 하실 수 있는 어, 매니아분의 묵둥이입니다. 지금 세트가 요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게 보시면 포토시나, 어, 요런 아이, 요게 한 세트예요. 여기 한 세트에 칠만 원. 이 아이는 여기 있는 세트는 좀 구성이 많이 돼 있고, 또 큰 아이가 들어갔으면 좀, 어, 숫자가, 어, 좀 적어지고 뭐 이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거를, 음, 선착순 입금 순으로 주신다고 하니까, 어, 마음에 드신다면, 묵둥이를 찾으셨다면 요거 선택하셔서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요거 하나, 요렇게 둘, 그리고 여기 철화 색감 보세요. 굉장히 이쁘죠. 묵둥이라서, 어, 색감이 우리가 이천 원 포트에서 있는 색감과는 확연히, 확연히 다르게 보입니다. 와, 이 아이 보세요. 이 백미홍 같은데, 백미홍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렇게 서 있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기천금도 여기 안에 있고, 어, 라울 금이 여기는 포함이 됐네요. 와, 대박. 묵둥이입니다. 요런 아이 포토시나 이렇게 있고, 화분은 포함하지 않아요. 창들도 이렇게 있고, 와, 여기도 많이 들어있네요. 창들도 여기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죠. 어, 여기도 이 아이 올펫 같은데 올펫 묵은둥이 같습니다. 와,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 들어가고, 화이트 그린이 묵둥이 목대 보세요. 요 아이 들어가고, 와, 여기도 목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그래서 묵둥이로 이렇게 구성이 칠만 원. 자가 들어가 있고, 여기 철화 묵둥이들 군생 요런 아이. 와, 얘는 꽃이야 뭐야. 이거 보세요. 와, 라자간가 이렇게 생겼나? 너무 예쁘죠? 와, 이거 하나로 끝납니다. <laughs> 플로리디티도 군생, 당인 군생, 색감 너무 예쁩니다. 이게 삼두 군생, 멀로 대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아이도, 이런 아이도 들어가서 이렇게 칠만 원. 옆에 아이, 어, 색감 예술이에요. 예술이에요. <laughs> 이런 색감. 그다음에 철화, 어, 이거 일본 라즈 같고요. 오팔리나랑 창, 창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물좀 보세요. 어, 그리고 요런 군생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칠만 원. 포토시나 묵둥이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거든요. 아가들 아니야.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키워낸 이 아름다운 정원에서 키핑장에서 키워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키워낸 아이들을 어, 요렇게 여러분들께 드리는데요. 칠만 원에 드리고요. 요런 아이 보세요. <gasps> 너무 이쁘죠? 칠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홍포도, 그리고 이쪽에 창 요렇게도 칠만 원. 음, 요렇게 이 아이는 팔천 대 철화 묵둥이 같습니다. 너무 이쁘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한 줄로 쭉 보여드렸는데 끝에까지 왔어요. 총 사십팔 세트 정도 준비가 돼 있고, 지금 선착순 랜덤으로 해서 입금 순으로 해서 사십팔 분께 돌아가는 득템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요거 좀 마음에 드셨다면, 어, 사장님께 문자를 하셔서, 어, 칠만 원쯤 하시면은, 어, 입금 순으로 사십팔 분께 드리는 거니까요. 어, 그거, 어, 기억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절대 비싸지 않은 가격이에요. 이런 아이가 지금 사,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키워낸 거고, 지금 목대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다 굽고 목질화가 돼 있습니다. 돼 있고 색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가들하고 묵둥이들 색감이 좀 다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가 보증할 수 있는, 어, keeping 매니아분 아름다육 정원에 어, 여기 농장에 와서 여러분들께 그 매니아 다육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 칠만 원에 세트 구성된 국민, 음, 묵둥이 매니아분의 다육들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칠만 원 세트죠. 그거를 이거 지금 밭에다 심어 놓으셨는데 이거 동등하게 나눠서 보내, 같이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그 삼보판 밭을 만들어서 심어 주셨는데요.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무슨 온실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 그러니까 수량이 한 오십 개면은 지금 세트가 몇 개지? 사십팔 개인가? 예, 그 정도면 이제 하나씩 나눠가 오십 개는 넘을 것 같은데요. 보니까 한 두 개씩은 갈 것 같은데요. 와, 근데 굉장히 물듦이 예쁘네요. 이런 거 제가 뽑아도 될란가 모르겠네. 어, 요렇게 지금 어, 뿌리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거 동등하게 한 두세 개씩, 어, 드린다고 하니까, 음, 요것도 또 알아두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세워놓은 거, 요게 칠만 원이에요. 화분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화분은 빼고 다육이만 갑니다. 다시 한번 칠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현아다육은 다음에 또 좋은, 좋은 조-, 착한 가격에 keeping, 음, 매니아분의 다육, 그리고, 어, 묵둥이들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어, 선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고요. 여기는, 어, 시흥의 정왕동에 있는 아름다육 정원에 keeping하고 계시는 매니아분의 다육, 어, 판매 예, 소개를 해 보았습니다. 요렇게 물듦이 예쁜 아이들, 어, 집에다 품으로 모실 수 있는, 어, 기회입니다. 아, 지금까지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